안녕하세요. 아파트 사구팔구 아사팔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푸른 뱀의 해 열사년 이천이십오 년 행복한 한 해 보내세요. 새해에는 하시는 모든 일이 술술 잘 풀리시길 기원합니다. 하락론자로 몇 년 동안 욕도 많이 먹었는데 이제 폭락 시기에는 원하시는 아파트를 좋은 가격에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전국 아파트 매매 가격이 구 주 연속 하락했으며 낙폭은 오 주 연속 영 점 삼 퍼센트 하락한 데서 낙폭이 영 점 사 퍼센트로 확대되었고 서울의 아파트 매매가는 오름세를 멈추고 삼 주 연속 보합세를 기록하고 있어요. 한국부동산원은 서울의 경우 재건축 단지 등 일부 선호단지에서는 신고가 경신 사례가 포착되기도 했으나 그 단지에서는 매수 관망세가 지속되고 가격이 하향 조정되는 등 지역 단지별 상승과 하락이 혼재되고 있다고 분석을 하고 있네요. 서울의 전체 매매가 상승세가 멈추면서 수도권의 아파트 매매가도 사 주 연속 하락 중이네요. 금융당국이 치솟는 환율을 잡기 위해서 기준금리 인하에 제동을 걸었고 부동산 시장에 찾아온 한파도 매우 길어질 전망이고 여전히 높은 대출금리가 수요 부진을 불러일으키며 매물 증가와 거래 둔화로 이어진다고 하네요. 추가 금리 인하 시에는 미국과의 금리 격차를 벌려 원화 가치를 더 떨어뜨릴 수 있다는 우려가 반영될 것이며 한국과 미국의 금리 차이는 일 점 오 퍼센트 포인트이네요. 금리 동결이 장단기 환율 이슈로 인하여 부동산 폭락을 가속화시키는 트리거 역할을 하게 될 거예요. 구독자분들께 아파트 구매 시 시간이 부족하셔서 임장을 못 가실 때는 사시는 동네 부동산에 가셔서 동네 중개사에게 원하는 지역의 매물 아파트를 구해달라고 말씀하셔서 공동중개로 진행하셔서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하세요. 지난해 경매로 넘어간 부동산이 십일 년 만에 가장 많았으며 이는 집값 상승기에 부동산 투장에 나섰던 이들이 고금리 못 겪는 결과로서 지난해 부동산 임의경매 개시 결정 등기 신청 건수는 십삼만 구천팔백사십칠 건으로 이 년 전과 비교하면 이 배 이상 급증하면서 영끌들에게 큰 교훈을 주네요. 미분양 물량이 많거나 입주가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아 자금 흐름이 좋지 않은 건설사가 늘고 있고 정부와 은행권의 주택 관련 대출 규제를 완화하고 미분양 주택 취득 때 세금 관련 혜택을 확대해야 하는 등 부동산 하락과 폭락을 견디지 못하고 신규 아파트 분양 시장도 개폭망 수준으로 가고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연간 취업자 수가 증가폭이 약 십육만 명에 그치고 삼십이만 명 넘게 늘었던 전년과 비교해도 반토막되었으며 지난해 십이월 취업자 수는 삼 년 십 개월 만에 감소로 돌아섰으며 연말 들어 정부의 각종 일자리 사업이 종료되고 소비 심리가 위축되면서 고용시장이 충격을 받은 결과이네요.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아파트도 폭락에 폭락을 거듭하면서 더욱더 살기 어려운 시대가 도래하네요. 지난해 소매 판매액이 신용카드 대란 사태로 소비가 얼어붙은 이천삼 년 이후 가장 큰 폭으로 소비 부진은 내구재, 비내구재, 준내구재 등 상품 종류를 불문하고 모든 부분에서 감소하였고 이는 이천삼 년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 이후 같은 기간 기준으로 이십일 년 만에 최대폭이네요. 아파트 시장으로 감소 여파가 전파되어 무서운 폭락 시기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네요. 아니, 뭐 한 게 있다고 가계대출만 늘어나는지 모르겠네요. 전년 대비 증가폭이 사 배까지 늘어날 이유가 없는데 나라가 어디로 가는지 알 수가 없네요. 그냥 아파트 가격 정상화돼야 저의 구독자분들 얼굴에 미소가 함박웃음으로 즐거운 아파트 쇼핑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지금 누가 집을 사겠나 하지만 아파트 가격이 폭락을 하게 되면 살 사람들은 기회를 잡아서 대박을 치게 되어 있어요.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모든 것이 정상화될 것이며 정상화되었을 때 누군가는 좋은 기회를 잡아서 편안한 생활을 이어갈 것이고 누군가는 힘들게 살아가는 게 운명이라는데 저희 구독자분들은 인생에서 자주 오는 기회를 잡을 수 없으니 발빠르게 움직이셔서 행동하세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그럼 구독자 여러분 앞날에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저와 함께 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